그러면 그때 복음을 혼자서 읽다가 복음을 터득했단 소리잖아요.
물론 그 전에 그 교회 몇 개를 다니고 전도도 이렇게 설교도 듣긴 했죠.
아, 왜 그러냐면요. 신앙생활 오래 해도 복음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본인은 그때 벌써 복음이 뭔지를 그 터득을 했다, 했고, 이 복음을 북한에 가서 전달하고 싶은 욕구가 생겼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복음이 너무 좋고 소중하고 그래서, 그러면 그때 이해한 복음은 어떤 내용이었어요?
제가 깨달은 한, 제가 만난 하나님은 전능, 전지전능하시고 구약에서의 모습처럼 무섭고 이런 분이기도 하시지만 또 한없이 사랑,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또 한없이 기다려 주실 줄도 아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사실은 북한이 저렇게 힘들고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지만 북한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하나님이 북한을 사랑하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예. 예.
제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조금씩 깨달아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을 때 제가 사랑받는다는 걸 느낀 게 뭐냐면, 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셨거든요. 네, 그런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 예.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 맨날 그, 그 전까지 기도는 뭐 엄마와 누나, 동생 만나서 같이 따뜻한 밥, 국 같이 둘러앉아서 먹는 게 이게 최대의 소원이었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게 소원이었는데 그걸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 거니까 하나님이 없나 보다 이런 생각에 실망했는데, 또 계속 이제 같이 친구들도 있으니까 같이 성경 읽고 하면서 아, 아니다. 요런 데에서 내가 엄마가 돌아간 걸로 무너지면 이거는 가짜다.
예, 예.
내가 가짜다. 내가. 내가 믿는, 내가 잘, 내가 가짜로 믿고 있었던 거다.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이게 사실은 모르죠. 제가 저를 설득한 건지 성령님이 설득해 주신 거는 모르죠. 저는.
예.
당시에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믿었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더 굳건히 믿게 됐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걸 보니까, 사랑을 느끼니까 하나님이 북한을 사랑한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
그전에는 하나님이 북한을 심판하신, 심판하시나 보다.
예.
저렇게 고난 가운데 두시고. 그런데 성경을 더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 사, 사랑이 먼저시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럼 북한에 사랑한다는 것을, 북한이 하나님을 사, 하나님이 북한을 사랑하신다는 걸 전해줘야지.
아, 아, 책을 읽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북한도 사랑하는구나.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우리 북한을 사랑해. 이거를 전해주고 싶었다는 거죠.
예, 제가 그쵸, 복음을 뭐라 생각하냐면 그게 그거죠. 딱 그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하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이거를 전달해주고 싶었 욕구가 막 생겼다는 거죠. 아, 이거는 완전히 이거 뭐 산에서 만난 산사, <laughs> 사람이 키운 인삼이 아니고 완전히 누군가가 이렇게 양육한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이 완전 사명까지 스스로 가지게 됐다는 거, 야, 너무 놀라워요, 지금. 한국 가자 그러는데, 아니야, 나는 북한을 가야 돼.
네. 그래갖고 북한을 가야 돼, 한국 가야 돼 결정 못한 상태로 마음은 이게 차오르는 거예요. 막 이렇게.
북한 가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누군가가 뒤에서 이렇게 밀어, 밀어, 밀고 가는 느낌이었어요. 분위기가.
아,
아무도 주변 친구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고 말은 못하고, 친구들은 한국 가는 마음에 약간 설레임이 있었던 분위기, 제가 기억하기엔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기도할 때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가족과의 헤어질 수도 있다, 이제 북, 한국 가면 그런 기도를 하고 있어서, 아, 이 친구들은 마음이 한국으로 기울었구나.
그렇지. 뭐, 나라에도 그때는 다 한국 가려고 하지.
저도 사실 기울어, 기울어지어서 이제 하나님 안전하게 저기 보내줄 수 있나요? 이런 마음도 있었고 사실은. 근데 기도하다 보니까 마음이 바뀌고, 그래서 이 주 후에 전도사님이 그 한국 가는 일에 대해서만은 우리 너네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처음으로 민주적으로. <laughs> 그래서 어, 갑자기 왜 전도사님답지 않게 가라 하면 우리 갈 건데 어떻게 저렇게 고민스럽게 물어보시냐 속으로.
예, 예, 예. 가, 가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건 책임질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니들이 결정해라 그거지.
그렇죠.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전도사님과 사모님이 딱 가운데 앉으시고 어떻게 생각하니? 그분들은 너네를 보내줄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약간 확실하게 뭔가 이렇게 그런 자세히는 모르는데 뭔가 길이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 라고 하셔서, 그 전도사님이 굉장히 좀 세상적이셨어요. 그러니까 전도도 말씀도 전하시신 분인데 우리를 가르치는 방법이 좀 약간 오히려 세상적인 방법을 많이 해주셔갖고 전도하러 간다고 말하면 욕먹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괜히 죽, 죽으려고 환장했네 뭐 이러실 것 같은 거예요.
아, 괜히. <laughs> 예.
그래서 누나랑 동생 찾기 전에는 제가 한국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나랑, 그쵸.
아, 표, 표현을 그렇게 했다는. 예, 예.
물론 마음속에 북한을 가고자 하는 마음이 구십이 전도라면 십은 누나랑 동생이 있죠, 당연히.
아, 또 당연히 있지.
예. 그래서 근데 그 십이, 십이 목표인 거죠. 누나랑 동생 찾아야 돼서 지금은 못 가겠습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막내는 남고 네 명은 다 이제 짐을 싸서 갔죠. 제가 그 기드온 성서라고 작은 성경 있잖아요. 시편과 잠언과 신약 그리고 몇 구절의 그 핵심 구절들을 뽑아서 기록한 그 에이포 용지에 몰래 쌌어요. 전도사님 모르게. 그걸 주머니에 넣고 갔죠. 가서 이제 두만강이 아직 채 얼기 전 십이월 중순 정도 이제 겨울이었는데 일부분 얼고 일부분은 아직 안 얼었더라고요. 한국 시간으로 한 열한 시 정도 두만강 건넜습니다. 달밤에. 달이 떠 있더라고요. 그때는. 건너갔는데 저는 이상하게 향수병 같은 게 있었나 봐요. 고향 땅에 오 년 만에 밟은 거잖아요. 내가 오 년 만에 내 고향을 밟았다는 이 설레임이 너무 북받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건너가서 한 시간 만에 바로 잡혔어요.
예, 예.
어두운데 가로등이 없으니까 막 가다가 딱 마주치는데 네 명이에요. 근데 달빛에 뭐가 번쩍번쩍 하는데 앞에 총검이었어요.
음,
그 총검을 다 하고 이렇게 총탄까지 다 하고 이렇게 경비 서거든요.
음,
알고 봤더니 운이 안 좋게도 이인 일조인데 교대 시간에 잡힌 거예요.
아, 교대 시간에. 예.
네, 그래갖고 서로 싸우더라고요. 누가 잡았냐. 이, 이 두 조 중에 우리를 잡은 애가 누구로 할 거냐. 막 지들끼리 공, 공을 뺏어가려고.
예.
그래서 소대장이 둘이 같이 잡은 걸로 해. 막 정리하고 우리 앞에서. 근데 그래갖고, 아, 이거 뭐 하나님이 우리를 그물망 치고 기다리고 있었는 거야.
예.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때까지도 사도 바울이 그 십육 장인가요? 행전에 그 옥중에 잡혔는데 이게 밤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니까 옥문이 열리는 그 기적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하나님이 이제 <laughs> 성경을 잘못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 좀 센 거 보여, 보여주시려고 뭔가 센 거 준비하셨구나.
아, 예, 예.
근데 옷을 홀딱 벗겨서 밖에 눈밭에 그냥 세워놓고 막 굴리고 눕히고 막 하고, 물론 막 때리고 그냥 그 냉동고 같은 창고에 막 가둬놓고 옷을 다 안 입혀요.
음, 음. 일단 그때도 미성년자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걔들이.
그렇죠. 다 일단 나이를 다 줄였죠, 일단.
예.
그렇게 하고, 근데 그들이, 그들이 봐도 특이하고 우리가 생각해도 참 어리석은 게 그 가자마자 둘둘 흩어져도 되는데 다 같이 이렇게 버젓이 길려 그것도. 그들이 봐도 이 건강한 십 대 후반의 아이들이 무슨 일로 다시 가는 게 아니라 오는, 돌아왔냐 이거예요. 그래서 너네 가다 잡힌 게 아니라 오다 잡힌 거지? 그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곳마다 왜 돌아오냐? 다 가는 중인데 지금.
그렇지.
원래 이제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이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예수님이 천사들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시인한다 해주셨잖아요.
그렇지.
가자마자 잡히는 순간 딱 전도사님이 아침에 떠날 때 했던 말씀이 기억나더라고요. 성경 말씀은 기억이 안 나고. 너네 가서 뭐 전도한다고 나대지 마라. 어, 설레발 치지 말고 조용히 그냥 자리 잡고 살아. 전도사님이 인간적으로 우리를 되게 사랑하셨던 것 같아요, 사실은. 예. 근데 그 말이 생각나면서 야, 절대 교회에다 말 하면 안 되겠다. 죽겠다 우리. 그래갖고 그 전까지 믿음 있는 척 엄청 친구들한테 잘난 척 했는데 가는 순간 교회 다닌 적 없고 교회 못 들어봤다 이제 우기기 시작했죠. 속으로 하나님 아 이렇게 죄송하다고 막 회개하면서 기도하면서 살려주세요 기도하면서 말로는 계속 이제 교회 모른다 이러고 있다가 한 친구가 교회에 있었다는 걸 다 얘기해갖고 그냥 다 같이 그냥 죽도록 맞고 또 야 이미 불었어. 근데 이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네요. 따로따로 어차피 조사하니까 불었다는데 일부러 겁주려고 빼내려고 고백시키려고 하는 건지 진짜 부른 건데 질문을 막 디테일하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를 좀 알고 하더라고요. 그냥 탈북민들이 중국에 가면 기독교인들 만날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뭔가 우리가 생활했던 일부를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 누가 불었구나 이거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다니긴 했는데 아, 다니, 교회에 있긴 했는데 조, 알고 간 게 아니라 밥 사준다 해서 따라갔는데 이제 못 나가게 해갖고 어쩔 수 없이 있었다. 이러면 거기서 또 거짓말을 이제 <laughs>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살아야 될 계속 거짓말을.
음, 음. <laughs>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어떤 집이냐 안에 어느 벽에 뭐 있고부터 진짜 자세하게 물어봐요. 베개 색깔까지 이불까지 다 물어봐요. 그 전도사와 뭐 누구누구 있었고 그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냐 매일 뭐 했냐. 그러니까 구석구석까지 다 물어요. 벽이 어떤 색인지까지 다 물어보고.
그래갖고 뭐 꾸며내기 시작했죠. 비슷하게, 얼추 비슷하게 이제. 근데 다행인 게 이제 거기서 조사가 한 삼, 사일 끝나고 이제 경찰서로 넘어가서 경찰서 넘어간 후로는 이 네 명이 다 흩어지니까 서로 말을 대조하거나 이러진 않더라고요. 전화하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 전화도 어차피 잘 안 되는데 보니까. 근데 저희가 가족이 없으니까 이제 면회가 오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계속 굶었어요. 그 분주소에 있을 때. 그러니까 하루는 그 담당 형사가 밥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밥을 먹으면 야, 이 새끼야, 너 기도하고 먹어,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놀리느라고.
예.
예,
그러니까 저처럼 똑같이 탈북해서 잡힌 사람들이 다 있었어요. 이렇게 다 잡혀 있는데 야, 너 이 새끼 너 욕하면서 그 기도하고 먹어 이 새끼들, 응? 이 기독교 이 새끼들은 기도하고 먹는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 이거 지금. 속으로 아 이렇게 하나님 좀 빨리 구해주세요 막. 그런데 그 그렇게 해서 해가 넘어갔어요. 다음 해가 됐어요 거기서.
예, 예, 그렇겠죠.
그래갖고 이제 경찰이 담당 형사가 제가 맨날 굶고 있으니까 이제 아는 사람한테 제 겉옷을 주고 먹을 걸 좀 갖다 줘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네.
팔아, 팔아, 아, 뭘까 바꾼 거지.
그 사람이 근데 그날 그 설 이튿날인가 삼 일째 되는 날이었는데 제 옷을 보더니 이제 아 이거 뭐 빨아도 입을 수 좀 더러워질 거 바닥에 누워 있었으니까 그래서 갖고 가더니 밥을 엄청 많이 갖고 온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되게 많이 갖고 왔어요. 막 떡과 누룽지까지 다 집에 있는 거 다 챙겨온 것 같아요. 김치까지. 그래갖고 거기 있는 한 여덟 명이 다 같이 나눠 먹었어요. 그날 쫄쫄 굶다가 나눠 먹고 이제 속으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저 때문에 이들을 먹였다는 그 뿌듯함 또 이렇게 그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중에 이렇게 배가 막 파산할 때 이렇게 떡 나눠주고 막 이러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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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기분으로 괜히 으쓱해 갖고 있는데 이제 다음날 되니까 그들은 가족이 있었더라고요. 면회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예.
밥을 싸갖고. 그때 처음으로 북한을 봤어요. 그 전까지는 내가 북한에 와 있지만 잡혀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그들이 밥을 돌아앉아서 혼자 먹더라고요. 아, 그때 마음이 무너지면서 아, 하나님, 북한이 이렇게 됐군요. 어제 내가 가족도 없는 내가 같이 밥을 나눠 먹었는데 저들은 나눠, 그걸 나눠줄 마음의 여유가 없는 상태가 됐군요. 왜냐하면 제가 북한 떠날 때 다 많은 사람들이 굶어서 죽었지만 우리 이웃들은 자기 죽 한 그릇 나눠줬거든요, 저희 집에. 그래서 저희가 안 죽은 거예요, 사실은.
음. 아,
저희도 오래 굶고 했는데 저랑 동생이 특히 영양실조가 심했는데 자기 먹던 죽 한 그릇 나눠주고 그걸로 그 인정으로 우리가 안 죽은 거거든요. 근데 거기 들어가 보니까 그런 게 그거 자체도 없어진 거지, 그 정도도. 그래서 그 북한 주민들의 그 마음의 어떤 그 오랜 가난으로 인해서 그 메말라진 인정이 사라진 걸 보면서 처음으로 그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가슴 아프게 마음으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때 그 순간에 화가 나는 게 아니라 기도가 나왔어요.
처음에는 약간 좀 당황했어요. 어? 어디서 내심 기대했거든요.
아, 화,
밥 같이 나눠 먹을 줄 알고.
아, 화 안 나고?
화는 안 나고 좀 서운했어요.
화는 안 나더라고요.
아, 처음부터 좀 다른 사람 아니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약간 바보나 멍, 바보거나 멍, 하나님 믿고 바보거나 멍청이가 돼 있었던 거죠. <laughs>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 믿기 전부터 그랬어요? 믿고 나서 그렇게 됐어요?
아, 믿기 전에는 그냥 일반 좀 청소년이었어요. 똑같은 꽃제비였고요.
아, 근데 믿고 나서 그렇게, 야, 진짜,
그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들어 쓰신다고 하시니까, 예, 예.
예.
세상에 찌기 같은 애들을 둘러 쓰신다고 하시니까 제가 약간 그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년 팔 개월 동안.
이건 진짜 참 은혜예요, 이거는.
근데 뭐 제가 특별히 착한 게 아니라 저는 전도할 마음으로 갔기 때문에 제가 북한에 가서 전도해보고 깨달았던 게 뭐냐면 말 하나님을 뭐 교리적으로 완벽한 논리를 갖고 설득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더라고요, 그분들은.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보여주는 게 저는 전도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그래갖고 이렇게 아무튼 잡혔어요. 그래서 또 뭐 이렇게 막 조사받고 저를 뭐 단련대 보내네 뭐 막 난리치다가 결국은 가족도 없고 하니까 꽃제비 숙, 그 꽃제비 숙소로 보냈어요. 뭐 저 어릴 때 거기서 자라봤으니까 생태를 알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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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제비 숙소 어떻게 하면 살아남는지 알거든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서 누나 동생 소식 들었어요. 그 누나 동생을 제가 만나고 싶어 갔지만 만날 수가 없는 거 이미 다 흩어져 있어서.
그렇죠. 예.
그런데 거기 잡혀서 다 이렇게 조사받고 뭐 이렇게 해서 한, 한 삼 주 만에 이제 풀려났어요, 경찰에서. 거기 가니까 거기 가면 누나 동생 소식 들은 거예요. 다 살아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몸이 많이 약해 있었는데 하도 막 때리고 이러니까 정신이 없어갖고 그냥 눈이 있잖아요.
어,
이렇게 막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뭐 지나가면 쳐다보고 막 이렇게 정신이 없이 맨날 그랬는데 누나랑 동생 소식 처음으로 듣고 온몸에 그 혈기가 돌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네.
아, 거기서 처음 들은 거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지금까지도 가장 큰 기도 응답은 누나랑 동생이 살아있다는 그때 그 기도였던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래도 이렇게 전도를 하려고, 예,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싶어서 나갔잖아요.
아,
그럼 그 꽃제비들한테는 시도를 안 해봤어요?
했습니다.
예.
제가 아는 게 또 성경밖에 없다 보니까 제가 근데 이야기하는 걸 참 좋아했어요, 어릴 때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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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아는 것도 엄청 이야기를 뻥튀기 해서 하는 거 좋아하고 해서. 근데 하나님을 전할 수는 없잖아요.
음.
거기는 일종의 꽃제비 숙소는 범죄 시설은 범죄자를 가두는 시설은 아니지만 아무튼 꽃제비라는 게 이제 사회 질서를 좀 후, 좀 흐리게 하는 존재잖아요, 그 사회에서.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둬두고 못 나게 해요. 거기도 일종의 수용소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다 갇혀있고 뭐 열일곱 살, 열아홉 살이지만 아이들이 막 키가 뭐 요만큼밖에 안 와요. 저도 키가 안 큰데 그런 아이들이 막 이렇게 몇십 명이 있고 뭐 팔십 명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있다가 동생을 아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예.
물어보니까 뭐 동생 조금 알아요, 보니까. 그래서 동생 얘기 물으면서 아, 이게 다 또 동생 같기도 하고 하나님이 이 땅에 이렇게 많은 꽃제비들이 있다는 걸 다시 실감나게 느끼게 하시려고 기도하라고 보내주셨나라는 마음도 들고 해서 있다가 아이들이 온종일 하루 종일 밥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예.
우울하게.
밥은 어떤 거 줘요, 그럼?
밥은 옥수수밥 주는데 아이들이 이미 영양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걸 먹고 소화도 못 시키고 그냥 다 똥으로 나가요.
예.
그래서 아니 밥은 많이 안 주는데 화장실에 꽉 차 있어요.
아,
겨울에 막 그냥 쌓여있어. 그렇게 그 아이들이 그게 다 소화가 됐으면 그렇게 변이 많을 리가 없거든요.
아, 예.
근데 그리고 아이들이 다 몸이 말라 있어요.
예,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그 아이들은 그러니까 뭔가 기대하는 게 없어요.
이 미래도 없고, 이 기대할 것도 없고.
제가 어릴 때 꽃제비 숙소에 있어봐서 알지만 꽃제비들의 소망은 딱 하나예요. 가족들을 만나서 밥을 같이 먹는 거예요.
예.
그게 꿈이에요.
아, 아,
네, 저도 그랬고요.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그게 꿈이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도, 근데 이 아이들도 이미 대부분이 거기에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가족이 이미 없어요. 찾아올 사람이 없어요.
그렇겠죠.
나머지 있는 아이들도 언젠간 엄마 아빠가 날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이미 없었어요. 왜? 오랫동안 안 왔으니까. 예, 살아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저도 거기에 있어봐서 알잖아요. 그, 그 이 희망 없는 그 이 괴로움이 얼마나 사람을 무력하게 만들고 이제 그 이 괴롭게 만드는지 알거든요. 아침이 되면 빨리 밤이 되고 싶어요. 빨리 밤이 되면 또 빨리 아침이 되면 좋겠어요. 성경에서의 괴로움에 대한 기로 똑같죠.
아,
완전 감옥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좀 크다고 일도 시키는데 아이, 아이들은 일도 안 시켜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따가 맨날 그 동생들 방에 찾아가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옛날 이야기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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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브라함부터. 그러니까 그 이라크 옆에 이스라엘들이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이 있고 이렇게 중동 그 지역, 야, 저 나라 사람들은 알라라는 신 믿어.
예, 예,
근데 그 중에 유일하게 알라가 아니라 그 다른 신을, 이렇게 여호와라는 신을 믿는 나라가 있는데, 이러면서 이스라엘은 원래 인간이었어. 뭐 사람 이름에서 되게 신기하지. 사람 이름이 나라가 이름이 된다는 게. 그러면서 옛날 이야기 막 이야기 역사 이야기 하시니까 또 아이들이 재밌어해요.
예, 예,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아브라함이야. 그 사람은 더 미쳤어. 삼백십팔 명으로 다섯 개의 왕을 무찌른 사람이야. 말이 돼? 이러면서 막 여기 애들이 막 재밌어해요. 뭐 거기에 뭐 성경에 이 삼손도 나오고 워낙 뭐 유명한 장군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하나님 예수님 빼고 다 얘기했었어요. 막. 근데 어느 날 관리자가 찾아오더니 엄청 막 소리지고 혼내면서 너 짧은 혓바닥 잘못 놀려서 모가지 날아가는 건 많이 봤다. 너 여기서 살고 싶으면, 살아남고 싶으면 앞으로 아무 말 하지 말고 있어. 그러는, 그래서 아, 무슨 얘기를 들었구나.
아, 그렇겠지.
그래서 이제 겁먹고, 나 조사받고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지금.
예,
<laughs> 그래갖고 이제 들어가면 그러니까 아 예, 그리고 있는데 그때 왜 그랬냐면 그 동생이 평양에 갔어요.
예, 예,
평양에 친척이 있는데 제가 북한에 돌아가는 그, 그 해 여름에 평양에서 와서 이제 동생을 데려간 거죠. 그래서 제가 동생을 못 만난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서 평양에서 나를 데리러 온다고 약속을 해놓은 거죠 지금. 그래서 평양에 전화가 왔어요.
음, 예, 예, 예,
그쪽으로. 그래서 전화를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그 그 그러니까 평양에서 대립갈 아이니까 다시 중국에 가도 안 되고 여기서 잘못돼도 안 돼. 나름 보호해 주려 마음이 있어서 혼낸 거죠. 그래서 너 이렇게 평양 가야 되니까 여기서 조용히 있어. 그런 거죠. 그래서 조용히 있었죠. 근데 이게 또 조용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쟁이들은 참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그, 그러니까 그, 그 전할 때, 그 듣는 사람들이 태도는 어땠어요? 그 막 받아들이던가요?
아이들은 지금을 복음 전한 게 아니라 그냥 이야기만 해준 거니까.
이야기만 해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르는 이야기지만 무슨 옛날 무슨 이야기 같고 역사 이야기 같고 재밌어 했어요, 되게 아이들은.
아, 그냥 재미서 이렇게 잘 들어.
예, 저도 재밌게 얘기하려고 했고, 예, 그런 것까지는 얘기하기엔 또 어리기도 하고 아이들도.
예, 영적인 건 아직 터치 안 했으니까. 예,
그리고 그 저랑 같이 일하는 활, 그 안에서 일을 하는 이게 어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형벌, 그건 나름 형이 되고 이렇게 일을 좀 할 수 있는 건강한, 거기서는 이제 조금 전도까지는 아니고, 근데 거기 또 이제 중국에 갔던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 두 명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있겠죠.
그러니까 야, 너 솔직히 얘기해. 너 가서 교회에 있었지. 이런 거예요. 한 친구가. 그래서 아닌데? 그러니까 야, 너 말투가 달라. 이 친구는 자, 난 교회 가봤대. 자기는 교회 가니까 거기 뭐 목사라는 사람이 설교하고 막 이렇게 돈도 줬대, 자기한테.
음,
실제로 그때 조, 조선족 교회들이 그렇게 많이 도와줬잖아요, 탈북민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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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 알죠, 저는. 아는데 모른 척하고 얘가 알아버리면 왠지 위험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아니라 아니라 했는데 이제 야, 다 알아. 너무 티난다, 티난다. 그러면서 말투에서 티가 난다요. 그래서 뭐 이따가 그냥 교회 다닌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썰을 또 풀었죠. <laughs> 솔직한 말로. 그런데 이제 그때는 재미서 하는데 듣고 나서 결론은 야, 헛소리 하지 마. 너 나가서 이런 말 하지 마라. 너 죽는다. 나가서 이런 얘기하면. 그러니까 위험한 얘기라는 거죠.
그, 아, 듣는 사람들도 안 해.
예.
야, 이거 함부로 다른 데서 이야기하다 죽을 수도 있겠다.
예. 그래서 야, 그러니까 자기네도 자꾸 듣다 보면 빠지니까, 빠져드니까 야, 그만해, 그만해. 근데 또 물어봐. <laughs> 또 물어봐. <laughs> 이거 거의 뭐 중독성이 있는 거죠.
<laughs> 그래.
그래갖고 있는데 그때 그 친구를 한국에 와서 만났습니다.
아, 아, 만났어요?
제가 대학교 다니는데 찾아왔더라고요. 제 소식 듣고.
아,
그래갖고 저한테 찾아와 밥 사주면서 자기 지금 교회 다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 그때 예수, 완전 예수님이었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교회 다니는데 목사님이 하는 얘기랑 똑같대요.
음. 그때 들었던 게 너무 강렬하게 인상이 남았으니까.
제가 뭐 예수님을 복음이 어떻고 이런 얘기는 하진 않았거든요. 성경 이야기를 그냥 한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전도 설교가 다 성경 이야기니까 어차피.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또 사람 한 명 죽어 장례식 갔는데 또 그 친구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하기에는 증인들이 너무 한국에 많이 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북한에서 무슨 짓 했는지를 아는 사람이 많이 와 있어요.
<laughs> 다 아니까. <laughs> 그렇겠죠.
그래갖고 예, 증인들이 많다는 걸 들으면서 아, 이거 하나님 제가 헛소리를 하면 안 되겠군요.
예, 예.
이렇게 가는 것마다 증인을 이렇게 세워두셔서.
<laughs> 그래요? 예, 예.